오늘도 그 요술 물수건이란 그놈 다시 실험해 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물수건은 새로운 요물수건입니다. 안 보이나요? 이거 이상하게 생긴 녀석.
자, 이거
이렇게 이런 녀석입니다.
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와우!
파란색 물티슈네요. 캐릭터 분명 아까
먹는 물로 했어? 야, 그걸 왜 먹는 물로 해? 나는 마시는 건 줄 알았네. 뚜껑 닫아!
저리 가서 짜! 저리 가서 짜 빨리.
물 뚜껑 닫아.
싱크대 가서.
예.
분명 캐릭터가 그려져 있었는데 아까.
그걸로 떼는 거야.
일부러 죽을 드렸는데도 아버님 어머님 거의 못 드시네요. 형님도 아침도 안 드시고 나가버리시고 걱정이에요.
내 차례죠?
됐습니다.
한번 씻어볼까요?
수호 씨, 기억 안 나요? 나 처음에 이 집에 데려올 때 어떻게 왔어요? 이래서 남이 하려 불려 내가 하는 로맨스인가 봐요. 그리고 동생이 누나 이해해줘야죠. 형님 나름 이성적이고 까다로운 분이신데 형식 씨를 결혼 상대자로 데려온 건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?
뭐 이런 것도 그냥 일반 물티슈네요. 그럼 캐릭터 물티슈고요.